즉 법이 우선인지 규약이 우선인지 이게 쟁점이 됐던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요, 이러한 33조 3항의 규정이 만약에 강행규정, 즉 반드시 따라야만 하는 규정이라 한다면 이것은 규약이 있다 하더라도 무조건 법에 따라야 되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33조 3항이 강행규정이 아닌 임의규정이라면, 이런 임의규정일 경우에는 법원의 허가를 받을 필요 없이 직접 규약에 따라서 집회를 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33조 3항에 대해서 강행규정이냐 아니면 임의규정이냐, 이 점이 바로 쟁점이 되었던 사안이었습니다. 이 사건 1심 같은 경우는요, 이 규정을 강행규정으로 보았어요. 강행규정과 임의규정의 구분 기준을 아주 심플하게 규정에 관리규약으로 달리 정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으면 이러한 규정은 임의규정이고, 규약으로 달리 정할 수 있다는 규정이 없는 경우, 이 경우는 강행규정이기 때문에 무조건 법에 따라야 된다, 이렇게 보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1심은요, 3항 같은 경우에 이 조항에서 규약으로 달리 정할 수 있다고 하는 유보조항이 없기 때문에 이 규정은 강행규정이다, 이렇게 보았던 것입니다. 강행규정이기 때문에 법원의 허가를 무조건 받아야 되는 것이고, 당신네가 임의로 집회를 소집할 수 없다, 이렇게 보았던 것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고등법원은 달리 해석합니다. 집합건물법은요, 관리인이 있는 경우 구분 소유자 5분의 1 이상이 관리인에게 관리단 집회의 소집을 청구하고, 그럼에도 관리인이 집회를 열지 않는 경우 법원에 관리단 집회 소집허가 신청을 할 수 있도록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집합건물법 규정은요, 규약으로 달리 정할 수 있다고 규정해 놓고 있지는 않아서 과연 규약으로 달리 정해서, 즉 법원에 집회 소집허가 신청을 하지 않고 직접 소유자들이 집회를 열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그러한 규약에 근거해서 직접 열어도 되는 것인지, 이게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 판례는요, 고등법원 항고심입니다. 이러한 경우에 집합건물법 제33조 3항은 강행규정으로 볼 수 없다. 즉 강행규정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강행규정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규약으로 달리 정할 수 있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이러한 판례 취지에 의할 때 사안에서는 관리인에게 집회 소집을 청구한 구분 소유자들이 관리규약에 의거해서 직접 집회를 소집할 수 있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결정에 기초해서 종전에 구분 소유자들이 개최했던 집회가 유효해졌던 것이고요. 적법하게 관리권을 인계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사안이 있었습니다. 이상입니다.